자, 이런 이제 어, 진위 판단 문제가 좀 어려운데, 일단 기본적으로 보면 어, 시그마, 일단 개념 이거지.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n이 영이다. 영이다가 아니라 이게 알파다. 즉 수렴을 한다는 거지. 이제 무한급수가 수렴을 한다. 그럼 뭐가 성립을 해? limit n이 무한으로 갈 때 수열 an의 극한값이 영이다 이거지. 되게 중요하지. 이걸 근간을 이루는 거야. 이 모든 오엑스 문제에서 시그, 리, 시그마와 limit가 주어진 문제의 근간이지. 그지? 오케이. 그 다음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어, 등비수열, 그지? 등비급수 문제지. 등비수열 an이 있다. A 곱하기 R의 n 승이다, 이거지. 이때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수열 an의 값이 수렴을, 알파로 수렴을 한다. 이거지. 이게 대기한 조건이 뭐더라? 조항이 영이거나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이거지. 이 정도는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겠지. 자, 일단 기역부터 보자. 일 번부터 봅시다. 자, 이게 수렴을 하고 얘도 수렴한다 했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지금 an은 영인 거야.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자, bn도 영인 거지. 그럼 이 두 가지가 성, 성립을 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an도 영이냐 이걸 묻는 거야. 다시 말하면 영분의 영꼴이 영이냐 뜻인 거지. 이건 틀렸지. 그래서 기역도 틀린 거야. 이건 틀렸다 이거지. 다음 두 번째. 자, 얘가 수렴하면 limit. 그럼 어떻게 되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곱하기 bn이 뭐다? 영이다 이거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무한급수가 수렴한다는 말은 항상 이런 뜻이야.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영이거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영이냐고 묻는 거지. 그럼 틀렸지. 이거 착각하면 안 돼. 마치 이런 거랑 비슷하단 말이야. 네모 곱하기 세모가 영이면 네모가 영이거나 세모가 영이다. 이건 당연히 맞지. 하지만 이거는 극한 문제란 말이야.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수렴한다. 이거는 두 가지 개념을 항상 명심해야 돼. 첫 번째 뭐냐면 점근, 접근선이야. 접근성. 점점 가까워진다는 거지. 두 번째 뭐냐면 지속성이야. 그게 일 회로 지속되는 게 아니라 일 회로 근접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영원히 지속적이어야지만 이걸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자, 그럼 볼까? 두 개를 곱한 것이 영에 가까워지는 것이 지속적이다 이거야. 그러면 수열 an이 영에 가까워지는 게 지속적이거나 수열 bn이 영에 가까워지는 게 지속적이냐 이렇게 묻는 거야.
근데 이걸 단순히 두 개를 곱한 게 영에 가까워지면 A가 영에 가깝거나 B가 영에 가깝다. 이렇게 해석하면 너무 모호해서 풀 수가 없어. 이런 걸 풀 때 어떻게 풀었냐면 이렇게 푼 거야. 자, 에이엔이라는 게 있고 비엔이라 했는데 무한대가 됐을 때 뭔지를 알 수가 없는데 에이엔 곱하기 비엔은 어떤 상황이었다는 거야. 이거 두 개를 곱한 게 어떻게 됐다. 뭔가 모르지만 영에 가까워졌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영에 가까워졌다는 게 영에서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지속적이다 뜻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곱한 것을 생각해 보자는 거지. 둘이 곱해서 영이 되려면 물론 한 개가 분명히 이럴 수도 있지. 이럴 수도 있어. 그럼 얘가 가능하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래도 관계없는 거야. 얘는 삼, 영, 일, 영, 영, 삼, 영, 이, 일, 영, 영, 이 이렇게 해도 관계없다고. 이래도 둘을 곱한 건 항상 영에 가까워지고 지속적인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해. 수열의 극한에서 가장 포인트 이것 중에 하나야. 근데 둘을 보면 영에 가까워진 적은 있지만 그게 지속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틀린 거야. 얘도 영에 가까워지는 것이 순간적으로 나올 수는 있지만 그게 지속적이라는 보장이 없다는 거지. 지속성이 보장돼야지만 수렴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두 개는 틀렸던 거야. 다 틀린 거지. 정확하게 풀어야 돼. <clears throat> 자, 삼 번. 이 급수가 수렴한다. 자, 무한급수 관한 문제로 넘어왔지. 일 항부터 무한대까지 a 곱하기 r의 n 마이너스 성이 수렴을 한다. 그럼 어떤 조건이 성립한다는 거야? 초항이 영이거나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이거지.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성이 영인가를 물었다고. 물론 이 상황에선 얘가 성립한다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여기가 될 수도 있잖아. 초항이 영이 되면 공비가 뭔지 알 필요가 없어. 그래서 꼭 이렇게 될 상황은 존재하는 것은 아니야. 그래서 이것도 틀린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공비가 꼭 절대값 일보다 작을 필요는 없다고. 공비가 절대값 일보다 작지 않아도 초항이 영이면 끝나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 문제에서 어디에 한 문제에서도 초항이 영이 되지 않는다는 말이 없기 때문에 얘가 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공비가 절대 절, 이런 조건을 성립할 필요는 없어. 다음 사 번. 두 등비급수가 수렴하면 이 등비급수도 수렴하는가? 그러면 일 항부터 무한대까지 수열 에이엔이 수렴을 한다. 라는 말은 수열 에이엔을 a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로 적었을 때 a가 영이거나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는 뜻이야. 이런 의미지. 그 다음에 수열 일 항부터 무한대까지 비엔이 베타가 된다, 수렴한다는 말은 비엔이라는 수열을 b 곱하기 s의 엔 마이너스 일승으로 적었을 때 b가 영이 되거나 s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이 말인 거야.
이 두 개가 된다는 거지. 아, 이 둘 다 수렴한다는 거니까. 이런 뜻이지. 이런 상황이면 이 뜻이라고, 이 말이. 그럼 뭐가 성립하냐고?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n 곱하기 bn은 어떻게 되는가? 이걸 묻는 거라고. 그럼 an 곱하기 bn은 뭐야? 이거 두 개를 곱한 거잖아. 그럼 결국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b 곱하기 알에스의 말세성이잖아. 그럼 얘도 분명히 등비수열인 거지. 왜? 얘는 초항이 얼마야? 초항이 에이비고 그리고 공비가 얼마 소리야? 공비가 에이알인 거지. 알에스인 거지. 그러면 이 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초항이 영이거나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냐를 확인하면 되는 거야. 이 둘 중 하나만 성립해도 돼. 네? 초항이 충분히 영이 나올 수가 있지. 또는 공비의 절대값은 곱하면 무조건 일보다 작지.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거랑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걸 곱하면 무조건 얘가 성립을 하지. 그러니까 이건 맞는 말인 거지. 음, 그 다음 다섯 번째. 다음 급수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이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 섬이 수렴한다 이거지. 그렇게 되면 자연수 x는 이것인 거야. 그럼 뭐 이 자체가 초항이자 공비니까 결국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단 크고 이분의 일보단 작다가 되는 거지. 그럼 이 식이 성립하는 자연수 x의 개수는 없지. 자연수 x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도 틀린 거지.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이거지. 상당히 좋은 문제야.